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쿼트와 벤치프레스를 했습니다. 컨디션은 웬만큼 돌아온 것 같습니다. 다시 볼륨 구간을 시작하려니까 컨디션과 별개로 묵직하고 금방 지치는 느낌이 있긴 한데 다시 볼륨을 하면서 적응하는 과정인 것 같고 몸의 데미지는 많이 회복됐다고 느낍니다. 최근 측정은 볼륨 육 주, 스트렝스 사 주, peaking 이 주로 약 세 달간 한 사이클을 진행 후에 측정을 했고 꽤 성공적인 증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부터 볼륨을 쌓을 계획이고 그래서 오늘은 백육십오 킬로그램로 오 회씩 사 세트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사실을 알면서도 재차 확인하는 부분이고 실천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훈련 무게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권장하는 중량이 터무니없이 낮게 느껴지기 때문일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도 예전엔 나는 스쿼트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하는 사람인데 백오십에서 백육십 킬로그램의 무게로 볼륨을 쌓으라고? 이게 운동이 돼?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 이유는 다른 프로그램 할 때와 비교하면 오 곱하기 오 기준 무게가 현저히 낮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게 맞나 싶은 의구심도 들고 더 높은 중량을 가져가길 원합니다. 하지만 이건 근시안적인 생각입니다. 우리는 볼륨을 쌓는 것이 목적이지 피로도를 쌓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뛰려면 걸을 줄도 알아야 하고 걸으려면 설 줄도 알아야 합니다. 빨리 뛰는 게 목적이라고 삼백육십오 일 매 훈련마다 빨리 뛸 순 없습니다. 가끔은 걸어주면서 회복도 해야 더 강하고 빠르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 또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어도 빵빵하게 부른 배에 억지로 넣으면 맛도 없고 소화도 안 되고 탈이 나듯이 우리 몸은 허용하는 적정량을 해줘야 탈 없이 잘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적절한 강도와 볼륨을 진행해주다 보면 몸이 잘 소화하면서 평균적인 무게도 자연스럽게 오르게 되고, 컨디션이 좋을 때 한 번씩 무게를 올려서 볼륨 무게의 스펙트럼을 늘려주면 됩니다. 적당한 무게로 하면 적당한 성장과 적당한 피로도를 얻지만 적정 범위를 초과한 고강도의 훈련은 성장에 비해 피로도를 더 많이 가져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피드백이나 궁금한 점은 디엠과 댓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